어, 안녕하십니까. 이모인 권사입니다. 음, 저는 무교인 가정에서 태어나 중삼 때 친구의 전도를 통해 처음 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학 때 어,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났지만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제 방법과 제 힘을 의지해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방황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혼하여 서대전 제일감리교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주님을 부인할 수 없지만 주님 뜻대로 살아갈 수 없었던 저에게 주님께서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 그래도 사랑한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말씀에 붙잡혀 교회의 대예배, 속회예배, 저녁 기도를 통해 주님께서는 제 영혼을 조금씩 회복시켜 가셨고 임신의 축복을 주시며 자녀를 위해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담임 목사님의 작은 겨자씨 믿음 설교를 통해 하나님께서 저에게 크고 대단한 것을 원하는 게 아니라 겨자씨 같은 작은 믿음으로 할 수 있는 것을 원하신다는 마음을 주셔서 조각목 선교회에 함께하게 하시고 교회 청소와 영유아부 선생님으로 섬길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교회를 청소하며 주님께서는 제 마음을 청소해 주셨습니다. 출산 후 우울감과 무기력함에 항상 귀찮아가 입에 달려 있었는데 어느 순간 그 말이 사라지고 아이를 낳고 보약을 세 채 먹어도 좋아지지 않던 체력이 본당을 청소하고도 힘이 남을 정도로 튼튼해졌습니다. 저 자신도 사랑하지 못하던 저에게 세상에서 제일 깨끗하고 사랑하지 않을 수 없는 아이들을 맡겨주셔서 교사 일을 하며 선생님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 나에게 다가와주는 아이들을 통해 주님의 사랑을 느끼고 사랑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제 안에 상처로 남아있던 부분을 교회 안에서 기도의 동역자를 붙여주셔서 함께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기도하며 오랫동안 제 안에 있는 부모님에 대한 원망과 불평을 회개하게 하셨고 부모님께 용서를 구하고 사랑으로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주셨습니다. 모든 잘못을 남편의 탓으로 돌렸었는데 문제는 저에게 있음을 깨닫고 남편을 머리로 인정하며 섬기며 교회의 축복이 가정과 가문으로 흐르도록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동안 내 안에 쌓여있던 상처와 주님을 향한 잘못된 질서들을 조금씩 바로잡고 치유하고 회복되는 시간이었습니다.
항상 제 삶도 어찌 살아야 할지 몰라 방황하고 힘들던 저를 하나님은 고치시고 은혜 주셔서 제 삶뿐만 아니라 가정, 가문, 교회의 비전을 가르쳐 주시고 주님과 함께 세워가는 동역자로 세워주셨습니다. 주님 정말 사랑합니다. 주님의 뜻이 저와 가정과 가문과 교회와 나라와 세계 가운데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을 본받아 겸손히 순종하며 섬기길 원합니다. 감사합니다.